조심히 안 실어도 빡세게 실어도 돼요.
빡세게 실어도 돼요?
와, 멋지다. 이런 거 얼마나 해요?
요거는 이제 한 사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어우, 사오백만 원. 신음은 사오백만 원 포함 안 되죠?
신음은 포함 안. 요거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거를 잡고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청라를 출발하는데요. 전화 한번 해보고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예, 예.
손님, 저기 트렁크에다 전동킥보드 좀 조심히 좀 실어도 될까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제 여덟 시 출발이고 새벽 한두 시까지 한번 파이팅해서 한번. 출발지가 교수회관인데 여기가 조금 외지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콜을 잘 못 잡아요. 그래서 금액대가 금방 올라가는 그런 출발지이기도 합니다. 빈도수는 그렇게 높지 않은데 그래도 가끔 좋은 콜들이 여기 뜨긴 뜨거든요. 서울대나 사당 방면에 사시는 분들은 알아두면 좋은 출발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청라를 가잖아요. 청라 가면은 청라 전역 그 앞에 있는 가정동까지 이렇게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외곽으로 튀도록 잡아볼 생각이고요. 보통 김포 가는 그 콜들이 비율이 좀 높아요. 그래서 그것도 염두에 두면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제가 차 몰고 오겠습니다. 청라 가는 기사입니다.
거기 차 하나 쪽에.
손님이 대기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손님의 손님분들, 그분들이 먼저 가셔야지 갈 수 있나 봐요. 어쩔 수 없죠 뭐. 청라로 가시죠.
예.
감사합니다, 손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트렁크 짐 좀 조심히 좀 빼겠습니다.
예.
청라에 와 있습니다. 현재 아홉 시 사십오 분입니다. 그 상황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오면서 쭉 봤을 때 분위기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분위기가 안 좋은데 거기서 예전에 탔던 거 생각하면서 아, 여기서는 이런 거 뜨니까 이런 게 좋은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콜이 없을 때는 그냥 바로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 원칙을 벗어나면은 나만 손해봐요. 나만 손해봐. 아무튼 그렇고요. 여기는 성남동, 원창동 거기서 한 사, 오 킬로미터 반경으로 고성능 장비로는 갈만한 거리에 있거든요. 청라 내에서도 충분하게 소화가 되지만 그런 거 한번 고려해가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올라갈게요. 잠깐 편의점에 왔습니다. 어제처럼 안일하게 있진 않을 겁니다. 일단 요거 샀어요. 동석이 형님의 힘을 빌어가지고. 하, 야, 대박. 천안 가는 거 잡았거든요. 성겁 성안읍은 여기 약간 시골, 진짜 아무도 안 가는 그런 콜이거든요. 일단 이거 잡았습니다. 일단 이거 마저 마시고.
여보세요?
네, 손님 대리기사입니다. 일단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두 번째 콜로 천안 가는 걸 잡았습니다. 천안. 일반 천안이면은 그냥 천안 전역이랑 아산까지 좀 커버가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성안읍입니다. 평택이랑 천안이랑 그 사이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애매해요. 근데 성안읍에서도 콜이 뜨긴 뜨거든요. 제 영상에도 되게 많이 나왔던 곳이에요. 그래서 일단 성안읍으로 이동을 할 생각이고, 기왕이면 평택에서 뜨는 거, 천안에서 뜨는 거 둘 다 한번 잡을 수 있는 거리니까 다 십 킬로미터 이내로 콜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성능 장비 기사님들은 그런 것을 활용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면서 이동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럼 바로 이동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기 트렁크에 좀 조심히 좀 실어도 될까요?
아, 예, 실어 차가 요거 건물 뒤에 하얀색에 예, 가져오시면 돼요.
뒤에 예. 네, 차 있겠습니다, 손님. 아, 일로 올까요? 예.
예.
네. 지 팔십입니다. 열리겠습니다. 열리겠습니까? 열렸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사장님. 성안역 앞에 있는 삼촌집. 술을 먹을지 뭘 먹을지 모르겠는데 성안역 앞에 있어요. 김밥이랑 맛있는 김치. 잘 먹겠습니다. 음, 따뜻해. 라면 시켰는데요. 이렇게 계란도 들어있고. 오케이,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어, 사무소까지 제가 한 십오 분 걸릴 것 같은데 기다릴 수 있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트렁크에서 전동 킥보드 좀 조심히 좀 실어도 될까요? 제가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천천히 오세요. 가겠습니다. 오, 전동 킥보드. 여기는 전동 킥보드랑 전동 자전거 타시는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성거읍인데 대중교통이 불편하다 보니까 저런 거 많이 타시는 것 같습니다. 손님이 좀 되게 따뜻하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제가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말씀드렸더니만 아, 예, 천천히 조심해서 오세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마지막은 이제 투루카가 있는 쪽 아무데나 가면서 마무리하는 쪽으로 생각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손님 만나러 바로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병점입니다. 네, 트렁크에 좀 조심히 좀 실어도 될까요?
조심히 안 실어도 빡세게 실어도 돼요.
빡세게 실어도 돼요?
와, 멋지다. 이런 거 얼마나 해?
요거는 이제 한 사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어우, 사오백만 원이요?
네.
신용은 사오백만 원에 포함 안 되죠?
신음은 포함 안 됩니다. 사장님 감사했습니다. 병점에 왔습니다. 손님이랑 마지막 인사하면서 네, 요거를 잡았고 지금 이제 한 시거든요. 한 시? 요거하고 투루카 타고 오면 될 것 같아요.
주차장으로 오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 십 분 안에 가겠습니다. 이제 마콜로 요거 잡았습니다. 간간히 이제 위로 올라가는 것도 콜이 뜨긴 뜨는데 그런 거는 이제 안 잡았고요. 그냥 사십 분 정도 운행하는 콜인데 그래도 금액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잡았습니다. 그리고 인천 만수동 가면은 그래도 반경 오 킬로미터 안에 투루카가 또 있어요. 투루카가 인천에는 좀 많기 때문에 그거 생각을 해서 갔고, 그 다음에 현재 시간이 이제 한 시니까 집에 도착하면 한 두 시 조금 넘어서 들어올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계획을 갖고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차, 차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그 트렁크에다 조심히 좀 실어도 될까요?
어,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만수동에 왔습니다. 만수동. 좀만 가면 인천시청 구월동 쪽, 그쪽에 좀 콜이 많거든요. 이제 현재 시간이 두 시. 오늘은 딱 이렇게 마감을 이제 하려고 하고 투루카를 타고 복귀하겠습니다. 여기 서창이랑 구월동 쪽에 투루카 존이 좀 있어요. 투루카 좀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편도로 반납이 되는 그런 앱이에요. 그 존에다가 반납을 하면 되는 시스템이고, 분당 삼백 원만 내면은 아이오닉, 뭐 케이 파이브, 니로 이런 거 탈 수 있습니다. 투루카 들어가서 리턴 프리. 그러면은 차가 굉장히 많죠? 제가 빌리고 싶은 차 니로가 진짜 좋습니다. 니로 결제 이렇게 하면은 끝. 이렇게 어둠 속에서 투루카를 찾으면요, 사진도 등록을 해줍니다. 문 열면 안 되네요. 운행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새벽 두 시 정도까지 한번 열심히 일을 해봤고요. 집에까지 이제 이렇게 편하게 투루카로 저희 집 앞에 있는 리턴 프리 존으로 가서 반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천 원 정도 나올 거예요. 대신에 좀 편하게 가고 뭐 콜 쪼아서 가도 되는데 좀 그렇게 하는 거는 빠르게 다음날 준비하는 쪽으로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총 운행요금은 이십사만 원입니다. 여덟 시부터 두 시까지 한번 일을 해봤고요. 제가 이렇게 좀 일할 수 있는 이유는 고성능 장비가 있기 때문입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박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네이버 카페 구독자님들 많이 오셔가지고 정보 교류 나누시고요. 돈 많이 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